네? 그게 뭐예요? 음? 뭐가 안 돼요? 예? 형님.
Nope.
이거 순, 아니 무슨 약간, 약간 다 한 통속이야. 뭘 어려워요. <laughs> 이거 아주 다들 어떻게 이렇게, 아니, <laughs> 아, 그러시는 분 있나요? 승우 형, 형이니까 하는 거야. 어떻게 하죠? <laughs> 진짜. 아, 물도 다 마셨어. 네? <laughs> 뭐나 되는 거였네요. <laughs> 여러분, 한 시예요. 안녕.